제48화 우박사의 복제로봇. 오랜만이군. 나도 왔다. 크로? 뭐야? 돌격하라! 울프 토네이도. 얜 또 뭐야? 샤크 워터 캐논. 얜 또 누구야? 드래곤 파이어. 이 로봇은 또 뭐야? 전기 충격. 누구냐 쟤? 필살기 공격. Ultimate Combination Power.
Ultimate Combination Power.
아, 나 진짜 싸울 땐 불러달라니까. Ultimate Combination Power.
Ultimate Combination Power.
느려 터졌네. 그러면 이제 내 차례다. 신기술 울프 토네이도 스핀! 일단 후퇴다. 이 로봇들 부숴버릴까? 그건 안 돼! 뭐 알아서 하던가. 다음 시간에 계속 다 막아보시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